먹거리가 풍성한 추석 명절, 차례상부터 밥상까지 가톨릭 농민들이 정성껏 재배한 농산물로 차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농촌살리기운동본부가 추천하는 먹거리를 전은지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추석 차례상에 빠질 수 없는 것이 과일입니다. 우리농 사과는 맛과 크기 모두 일품입니다. 큼지막한 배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우리농 약과와 산자는 화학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약과는 베이킹파우더 대신 우리밀과 유기맵쌀, 무농약 생강을 사용했고 유전자 조작 염려가 없는 현미유에 튀겼습니다. 산자는 기름으로 인한 산패를 막기 위해 기존의 유탕 처리 방식 대신 공기 중에 굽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한과나 약과들 그런 것들은 이제 화학 첨가물 섞지 않고 첨가하지 않고 하는 건강한 먹거리고요. 배나 사과나 이런 것들도 농민들이 열심히 정말 땀 흘려서 만들어진 그런 것들이 올라와서 회원분들이 많이 이제 구매하시고 그러고 있어서.
가족과 친척, 지인들과 맛볼 수 있는 다과 제품도 다양합니다. 수정과는 시중 제품보다 2배 많은 곶감을 넣어 깊은 단맛을 냈습니다. 안동교구 한울분회 이홍재 농민이 만든 감말랭이는 첨가물 없이 자연 숙성시켰습니다. 유황 등 항균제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미니 단팥 모나카는 무농약 찹쌀가루와 유기농 설탕, 국산 쌀엿으로 만들었습니다. 친교를 위한 다과상은 물론이고 추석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 명절 음식을 만들 때 꼭 필요한 튀김가루와 부침가루, 신선한 야채도 마련돼 있습니다. 가톨릭 농민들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우리농 상품은 명동과 목동, 잠실 등 우리농 직매장이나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농 회원으로 가입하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우리농 먹거리와 함께하는 한가위, 도시와 농촌의 연대를 다지는 풍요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